거죠. 그럼 상식적으로 정답은 몇 번? B죠. 그래도 확신이 없다면 위로 올라가서 읽으면 되죠. 자, 위로 올라갑니다. 전쟁 후 그 드라마의 하나 독특한 특징은 아주 활기찬 isolation이었대요. 형광펜 했죠. Isolation. 뭐로부터? Central literary tradition. Literary가 보이면 안 돼요. Central이 보여야죠. 그 central, 이게 어떤 단어와 paraphrasing 한 거죠? Mainstream, 주류죠. 거기서부터 isolation 했대잖아요. 그러면 B번, far from 한 거죠. 당연히 isolation의 형광펜, 빈칸의 화살표, 정답 B. 요렇게 풀면 제일 잘 푼 거고. 그것도 싫어서 뭐야, 전부 다 주류고 B만 주류에서 멀어져 나갔네 하고 B일 거야 라고 B를 쓰기는 조금 위험하죠. 그래서 항상 이렇게 올라가세요. 읽고 확신을 갖고 쓰는 게 좋으니까. 그래도 우리는 두 줄은 안 읽었, 세 줄은 안 읽었어요. 그죠? 음. 자, 사 번. 어우, 기네요. 자, 사 번은 in addition에 동그라미 치고 처음부터 어디까지야? 끝까지인가?
그 빈칸이 새로 한, 한 그
빈칸이 빈칸이 시작.
아, 이거 뭐야? 접속사 문제네요?
네.
연결사 문제니까 빈칸 앞문장도 형광펜하고 읽어야죠. 연결사 문제는. 그럼 처음부터 끝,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읽어야 되네.
아니, 에.
그치? 어. 연결사 문제니까. 음. 연결사 문제는 연결사 빈칸 앞문장도 읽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앞문장을 봤더니 in addition 동그라미, in addition으로 시작하죠. 뭔가가 열거 첨가되고 있다는 거죠. 그죠? 뭔가가 열거 첨가되고 있는데 C번 above all 날라가야죠. Above all은 뭡니까? 열거 시작이잖아요. Above all은 열거 시작 할 때 쓰는 거예요. 이미 in addition 열거가 시작되고 있는데 그 다음에 above all이 어떻게 나옵니까? 날라가는 거야. 됐죠? 그래서 열거 시작 연결사, 연결사 프린트 다 저기 다 보고 있죠? 세 개만 적으세요. 연, 열거를 하겠다는 시작 연결사야. In addition.
Additionally, additionally, 다음에 furthermore, furthermore. 그리고 아 저기 저기 미안해. furthermore가 아니지.
아, 아이고,
어. Furthermore는 열거 첨가 연결사고, 미안합니다. 다시 할게요. 열거 시작 연결사 to begin with, to begin with. 그러니까 열거를 시작하겠다는 거. 다음에 above all. 음, 다음에 또 first of all. 음, 그리고 best of all. 이런 것들은 열거를 시작하겠습니다 라는 거고요. 다음에 열거 첨가 연결사. 이런 것들로 시작하고 나서 그 다음에 하나 더 연결할 때 쓰는 거죠. 그게 뭐야? 여기서 나온 in addition, additionally, 그리고 furthermore, besides. 그러니까 얘는 이미 열거를 하나 더 첨가했는데 시작 연결사인 above all은 절대로 쓸 수 없다는 얘기예요. 음. 자, 그러니까 C 날라갔죠. 보니까 A번하고 B번은 같은 선상이잖아요. 역접 대조잖아. 그럼 정답은 몇 번? B번. 안 읽어도 편해요. 그죠? 이런, 이거는 찍기 훈련이 아닙니다. 찍기 훈련이 아니에요. 아까도 뭐 잠깐 얘기했지만은, 어, 저기 누구야, 어느 학원에서 선생님 바뀌면서 독해는 안 해주고, 반, 반만 해주고, 그지? 어, 그리고 뭐, 그렇게 풀면 안 돼요. 철저하게 어떠한 논리를 가지고 풀어야 돼요. 그지? 그래야 늘지, 영어가. 그지? 음. 오, 오, 진짜네? 오, 저, 찍기네? 내가 찍었어요? 절대로. 절대로 영어는 찍으면 안 돼. 철저하게 논리를 가지고. 그래서 어, 연결사를 공부하면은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연결사 다 줬죠. 동준이만 안 줬죠. 내가 프린트해서 줄게. 음. 자, 그래도 여러분들은 불안하죠?
아니요, 다 문제예요.
어, 잠깐, 잠깐 읽어보자.
하나, 둘,
아, 자, in addition 다음에 the가 있죠. The에 동그라미 치세요.
the에 동그라미. 자, 그리고 나서 어 일본의 행정구역에서 어, prefectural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Prefectural을 뭐라 그래? 현이라고 하죠. 현. 그럼 이 현이 어딘지 알아야 돼요? 몰라야 돼요? 알아야 돼요. 앞문장에 있겠죠. 살짝 올라가 보세요. 후쿠오카네요. 후쿠오카현. 그죠? 그래서 우리가 the가 있으면 앞문장 the 뭔지 궁금하니까 또 앞문장도 있고 그랬잖아요. 우리로 말하면 현이 도예요. 경기도 이런 것처럼. 그죠? 그러니까 후쿠오카 현 정부는 촉진시킨다 벤처기업을, 그리고 협력을, 더 큰 협력을 뭐하고 뭐 사이에서 공공분야, 개인기업, 그리고 학문기관 사이에. 우리는 이걸 뭐라 그럽니까? 산학협동이라고 하죠. 학교에서 산학재단 있습니까?
No.
산학재단? 그러니까 이것저것 다 이렇게 합쳐서 어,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후쿠오카현은 열심히 노력한다는 거죠. 벤처기업도 촉진시키고 산학협동도 노력하는 거예요. 맞죠? 그럼 플러스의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점점 더 많은 기업들이 옮겨가고 있죠. 이 후쿠오카의 경제기업 혁명 일부에 대한 열망에 의해서. 그러면 앞은 후쿠오카현의 노력이고요. 그래서 기업들이 동의하고 글로 가고 싶어 한대잖아요. 완벽한 원인 결과 답은 델타죠.
예.
하나 남았습니다.
어,
오 분 남았어요.
음, 금방 끝낼게요.
어.
음. 자, 오 번. Even though의 빨간색 형, 형광펜 했죠?
예.
어. 그리고 여기부터 여기까지 형광펜. 음. 자, 읽어볼까? 비록 우리가 사용할 거지만 이 용어들을 그 챕터 내내, 그러니까 글을 쓰는 것 같네요. 글에 등장하는 게 챕터니까. 자, 챕터 내내 이 용어들을 쓰겠지만 caution, 조심히 정렬되어 있다.
조심이 정렬되어 있다라는 말이 뭡니까? 꼭 조심할 게 있다 이거죠. 꼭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뭔데요? Labeling students가 blank라는 거죠. Even though 문장에서 이 용어들을 쓰겠다고 했죠. Use에 형광펜 하세요. 그리고 반대말이죠. 빈칸하고는 반대말. 자, 그러면 그 뒤에 조심해야 될 게 있는데 라, 라, labeling students는 쓰면 안 된다는 거겠죠. 그래서 어, 일단은 caution에 이렇게 해서 화살표. 자, labeling students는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역접이잖아요. though가 있어서. 그래서 use에서 빈칸으로는 반대말 화살표. 됐죠? 자, labeling students가 학생들을 낙인 찍어 놓는 거죠. 그쵸? 학생들을 저기 labeling 하는 거니까 분류해 놓는 거잖아. 그게 these terms겠죠. 그쵸? 그런지 확인하고 싶다면 그럼 these terms가 어디 있어요? 바로 앞문장에 있겠죠. 위에서 네 번째 줄부터 읽으면 되겠죠. 지금 디, 디, these terms가 뭔지 모르니까. 그치? 그러면 이 문장은 앞, 저기, 어, 네 번째 줄부터 읽으면 되는 거야. 자, 보자. 예외적인 학생들은 가질지 몰라요. 정신지체, 학습장애, 의사소통장애, 감정과 행동불안, 육체적 장애, 자폐, 트라우마 두뇌 손상, 아니면 손상된 청력, 손상된 손, 아니, 손상된 시각, 혹은 특수능력이나 재능. 전부 다 뭐죠? Labeling students죠. 그쵸? Labeling students 한 거예요. 학생들에게 야, 너는 정신지체, 너는 학습장애 이렇게. 그죠? 어. 그러니까 뭐 한다? 쓰면 안 된다. 그죠? 아니면 여기서 caution에 형광펜 해서 빈, 빈칸, 빈칸에 화살표하고 풀어도 돼요. 쓰면 안 되고 쓰려면 뭐 해라? 조심해야 된다는 거잖아요. 끝났잖아. 맨 위로 안 올라가도 되죠? 자, 그럼 바로 보기를 봅시다. 때때로 권장되면 날라가야죠. 이게 답이라면 even though 접속사를 안 줬어야죠.
B번 논란거리의 문제죠. 그쵸? 논란거리 문제라는 건 뭐예요? 찬성하는 사람도 있지만 반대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조심하라는 거잖아. 이럴 때 딱 쓰는 거죠. 논란거리라는 건. 그래서 정답은 B번이 됩니다. 자, C번 읽어보죠. 예외적 학생들에게 좋다라고 하면 안 되죠. 쓰면 안 된다니까. D번 학생들이 그들 능력을 향상시키도록 도울 수 없다. 능력을 향상시키는 얘기가 왜 나옵니까? Labeling students인데, 그죠? 그래서 답은 B번이었고요.
이거 수일치 해줘야 되지 않아요?
오케이. 음?
Students are이라 해야 되지 않나요?
어디에?
하는 것이잖아.
Labeling.
어, 질문 나왔으니까 요 will에 동그라미 쳐. Will에.
미안해.
Will에 동그라미. 자, 이거를 왜 동그라미 치라 그랬냐면 will, even though we will use죠. 문법 문제도 이거 나오면 과연 맞출 수 있는지 보세요.
아, labeling이구나.
시험 문제 will use를 쓸 건지 use를 쓸 건지, use를 쓸 건지 will use를 쓸 건지. 자, 이게 시험 문제 나왔습니다. 여기는 주절은 is야.
Will use. 아.
자, 시간이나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에서만 현재가 미래를 대신하는 거예요. 오케이? 지금은 양보 부사절에서는 will을 쓸, 쓸 때에는 will을 쓰는 거예요. 알았죠? 오케이? 시간이나 조건 부사, 부사절에서만 시제 내용이 일어나는 거고, even though는 양보 부사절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사용할 거지만, 그죠? 아직 사용 안 했어요. 그러면 will use 써야죠. 그죠? 사용하고 있다면 use를 쓰겠지만, 그치? 사, 사용을 하는데 조심스럽게 사용해야가 아니라 사용하려거든. 그쵸? 사용할 거지만 조심스럽게 사용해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어, will을 쓰는 게 원칙입니다. 알았죠? 미래라면. 음. 오케이, 수고했습니다. 다음 시간은 뭐?